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많이 기다리셨죠? 자, 설국열차 박태준 PD고요. 늦었으니까 바로 시작을 할게요. 저희 설국열차 주인공들을 지금부터 모시겠습니다. 큰 소리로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들어와 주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설국열차를 연출한 봉준호라고 합니다. 더운 날씨에 이렇게 많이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네, 뭐 저는 긴 말 하지 않겠습니다. 우리 같이 고생했던 배우분들 빨리 소개시켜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 같이 체코에서 고생했던 틸다 스윈튼.
Thank you so much for coming. Thank you so much for your welcome. I find it hard to remember that you haven't even seen the film yet. But you are in for a treat. I know for sure that you're in for something special because in the hands of great director Bong, now my friend and colleague, and really I am so proud to be a part of this team and to show this film to you tonight. Thank you.
여러분들 환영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아직 영화도 보지 않으셨는데 너무 열렬히 환영해 주셔서 감사드리고, 그리고 이 영화를 보시면 굉장히 특별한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. 진정한 위대한 그런 감독의 작품이자 굉장히 훌륭한 배우들과 함께한 작품입니다.
안녕하세요. 고아성입니다. 저도 이렇게 훌륭한 배우들과 함께 긴 시간 동안 작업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큰 행운이었습니다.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요. 오늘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
There are few films in my career in which I take more pride. This has been a blessing to be a part of, to share the screen with amazing artists, and to be directed by Director Bong has been a privilege, and we're honored to share it with you tonight. So thank you.
제가 지금까지 출연한 영화 중에서 가장 최고의 영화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영화입니다. 그래서 봉준호 감독님의 연출을 받을 수가 있어서 크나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
네, 송강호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일단 영어로 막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위대하고 정말 존경하는 틸다 크리스하고 이렇게 봉준호 감독의 신작 설국열차라는 작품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됩니다. 저도 한 1년 6개월 만에, 꽤 오래간만에 인사드리게 됩니다. 너무 반갑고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오늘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 시간 내셨는데 아무쪼록 신나고 봉준호의 신세계를 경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 저희는요, 저희 식대로 다 같이 인사를 드리고요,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영화 바로 시작할게요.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차렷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